윌로 수준 펌프 트윈지 단상 220볼트 펌프 2대 설치 콘트롤 박스 30년 이상 경력 전문 기술자님 직접 제작 전자식 과절 유보호 개정기 부착 모터 소손 방지 컨트롤 박스가 수중 펌프 두 대를 교대 교번 운전 동시 운전 자동 제어합니다. 통호 건설 현장 배수용, 건물 산업용 배수용. 엄격한 제작 과정과 성능 시험을 통하여 완벽한 품질 보증. 태영 펌프 산업 고객센터 전화번호 010-5272-3767 02382-7062.